아, 여러분, 오늘은 출애굽기 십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만나를 허락하신 이유라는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만나를 항아리에 담아서 대대로 그것을 간수하라 이렇게 명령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만나는 하나님께서 직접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시기 위해서 만드신 하나님의 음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나 자체만으로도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할 수 있는 성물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 만나를 대대로 후손들이 볼 수 있도록 간직하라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족속이 그 이름을 만나라 하였으며 가시같이 희고 맛은 꿀 섞은 과자 같았더라. 모세가 이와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 명령하시기를 이것을 오멜에 채워서 너희의 대대 후손을 위하여 간수하라. 이는 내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 광야에서 너희에게 먹인 양식을 그들에게 보이기 위함이니라 하셨다 하고, 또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항아리를 가져다가 그 속에 만나 한 오멜을 담아 여호와 앞에 두어 너희 대대로 간수하라. 아멘. 우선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 이제 만나를 봤을 때 그 모양이 희고 맛은 꿀 섞은 과자 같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나를 본 첫 인상이 희고 꿀 섞은 과자처럼 그렇게 생각이 되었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만나를 항아리에 담아서 대대로 간직하라 이런 명령을 내리고 계세요. 그리고 그 이유를 후손들이 대대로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만나를 먹으며 생활한 것을 잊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만나를 항아리에 담아서 보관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 만나는 보관할 수 있는 음식이 아닙니다. 우리가 앞에서 말씀들을 보면서 알고 있지만 만나는 그 하루 그날에 임한, 내려진 만나는 그날만 소진할 수 있게끔 되어 있었어요. 하루가 지나면 금방 썩거나 벌레가 생기는 그런 만나였습니다. 또 만나가 내려지면 새벽에 그 만나를 거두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거두고 나면 해가 떠서 만나는요 자연스럽게 다 사라져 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철저하게 이 만나는요 하루의 양식을 목적으로 주어졌습니다. 예외적으로 하나님께서 이틀을 보관할 수 있게 하셨죠. 그게 육 일째 날 거뒀던 만나입니다. 육 일째 날 거둔 만나는 안식일을 위해서 이틀을 보관할 수 있게 하셨어요. 하지만 그건 역시도요, 안식일이 지나고 난 다음에는 역시 마찬가지로 똑같이 다 썩거나 벌레가 생기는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만나는 사실 이걸 보관할 수 있는 음식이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것을 항아리에 담아서 대대로 후손들이 볼 수 있도록 하라, 이렇게 명령을 하고 계세요. 그럼 여러분, 이 명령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요, 하나님께서 먼저 허락하셔야 하는 한 가지 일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항아리에 담아야, 담아서 보관하게 되는 만나는 절대로 썩지 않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먼저 이루어지지 않으면 이 만나를 항아리에 담아서 보관하는 것은요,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 만나를 항아리에 담아서 그것을 대대로 후손들이 볼 수 있도록 보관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결국 무엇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이 항아리에 담겨진 만나는 절대로 썩지 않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을 허락하신다라는 거죠. 하루만 지나도 금방 썩어버리고 벌레가 생기는 만나를 이스라엘 백성들의 후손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생활할 수 있게 하나님께서 만나를 내려주셨다, 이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 증거로 항아리에 이제 만나를 담아서 그것을 보관하게 하시는데, 그 항아리에 담겨진 만나는 영원히 보존되는 거죠. 썩지 않게 하시고 보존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아, 그럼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이 만나 항아리에 담겨져 있는 만나를 썩지 않게 하셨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까?
이스라엘 후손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만나 항아리에 담겨져 있는 이 만나만큼은 썩지 않게 하셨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요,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 특별하게 하나님께서 은혜 부어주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후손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알리는 것. 하나님께서 어떤 역사를 이루셨고 어떻게 우리를 도와주고 계시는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신지를 우리 자녀들에게 알리는 일, 자녀들에게 그것을 가르치고 그것을 전하는 일을 하나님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는요, 특별한 은혜를 주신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우리 모두가 다음 세대들을 살리기 위해서 힘쓸 때 하나님은요, 우리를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그 일을 이룰 수 있도록 은혜 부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다음 세대들을 세우기 위해서, 우리 자녀들을 세우, 믿음으로 세워가기 위해서 힘쓰며 나아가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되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를 부어주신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만나가 하루만 지나도 썩어버리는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 만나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후손들이 그걸 볼 수 있게 하시기 위해서, 광야에서 하나님이 만나를 먹이셨다라는 사실을 보여주기 위해서 항아리에 담은 만나는 절대로 썩지 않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에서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알리고 또 가르치는 일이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잘 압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일을 하려고 할 때 하나님은요, 우리를 도우십니다. 그리고 그 일을 온전히 이루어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부어주시는 거죠. 어, 바라고 소망하기는 우리 교회가 다음 세대들을 살리기 위해서 더 힘쓰고 애쓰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 그렇게 우리가 다음 세대들, 우리 자녀들을 어, 믿음으로 세워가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가기 위해서 어, 힘쓰고 애쓸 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축복하시고 또 은혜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렇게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제 아론이 모세의 명령대로 만나 한 오멜을 항아리에 담아서 증거판 앞에 두어서 간수하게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것을 증거판 앞에 두어 간수하게 하였고 사람이 사는 땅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사십 년 동안 만나를 먹었으니 곧 가나안 땅 접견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만나를 먹었더라. 오멜은 십분의 일 에바이더라. 아멘. 네. 어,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먹게 하신 기간이 언제라고 말씀합니까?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 사십 년 동안 만나가 내려졌다라고 말씀합니다. 가나안 땅을, 그리고 언제 이 만나가 이제 내려지는 것이 그쳐지게 되었다라고 말씀하시죠. 가나안 땅 접견에 이르기까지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어, 여러분, 어, 사실 어, 지금 이 본문의 말씀이 어, 조금 어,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어, 이 말씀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하는 그런 어, 모든 내용을 다 지금 축약해서 설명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막 출애굽을 시작해서 신광야라는 곳까지 와, 와 있습니다. 그런데 벌써부터 오늘 본문은요, 사십 년 동안 만나를 먹었고 가나안 땅 접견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만나를 먹었더라, 이렇게 지금 기록을 하고 있어요. 사실 본문에 나와서 본문에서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 뭐 광야 생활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또 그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를 방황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전혀 알지 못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본문은 이미 벌써 사십 년 동안 만나를 먹었다, 이걸 지금 말씀하고 있거든요. 왜 이 본문이 그러면 이렇게 기록이 되고 있을까요? 여러분, 사실 이 모세 오경은요, 모세가 출애굽 이후에 광야에서 가나안 땅을 예, 향해서 나아가는 그 여정 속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출애굽하고 나서 실시간으로 우리가 어디에 도착했고 그때 어떤 일이 있었다 이렇게 해서 기록되어진 게 아니라 모세가 회상하면서 지나온 과거의 일들을, 사건들을 다 이렇게 하나씩 회상하면서 기록한 책이에요. 그래서 마치 오늘 본문처럼 이렇게 모든 것이 다 이렇게 정리되어서 요약하듯이 그렇게 시간을 초월하는 그런 말씀들이 나오게 됩니다.
어쨌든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은 왜 이것이 이렇게 막 갑자기 사십 년 동안 만나를 먹고 가나안 땅 저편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만나를 먹었더라 이런 <laughs> 내용들이 나오나, 이것을 우리가 생각하기보다요, 본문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만나가 언제부터 언제까지 내려지게 되었는가. 어, 여러분, 하나님께서 언제부터 언제까지 만나를 허락해 주셨다라고 말씀하시죠? 광야 생활을 시작하면서 또 광야 생활을 마칠 때까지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주신 이 하늘의 양식이 약속의 땅이 가나안을 들어가면서부터는요, 자연스럽게 멈췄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이 만나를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하지 않으시고 가나안 땅을 들어갈 때 멈추게 하셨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들을 사모하면서 살아가는 것은 분명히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어떤 은혜를 우리가 생각하면서 그것을 사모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지나쳐버리면, 지나치면 때로는 하나님께서 더 큰 것을, 더 큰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려고 준비하고 계시는데 그 더 큰 은혜를 놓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만나가 아주 특별하고 아주 좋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 신기한 하나님의 은혜라는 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약속의 땅인 가나안은요, 만나와는 비교할 수도 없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예요. 더 큰 은혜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만나만 계속해서 사모하고 만나만 기다리고 만나를 얻기 위해서만 계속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아니라 가나안 땅을 들어가서 가나안 땅에서 얻는 양식을 소유하기 위해서 그것을 사모하면서 살아가는, 가나안 땅을 사모하면서 살아가는 모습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렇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이렇게 만나를 허락해 주셔서 우리가 뭐 어, 이런 좋은 음식을 먹었는데 그게 편하고 좋은데 굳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 가나안 땅에 있는 것들을 우리가 취할 필요가 뭐가 있냐. 그래서 계속해서 만나만을 기다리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더 큰 은혜를 놓치게 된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우리가 이 땅에서 평안하게 살아가고 또 안락하게 살고 있다 할지라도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서의 삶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언젠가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모하고 소망해야 하는 하나님의 은혜는 이 땅에서 주시는 은혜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 나라를 소망하고 그 나라를 사모하는 마음을 잃어버리고 계속 나는 이 땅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좋다 그래서 이 땅에서의 삶만을 우리가 추구하면서 살아간다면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더 큰 은혜를 놓치면서 살게 된다는 거죠. 매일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도 감사하고 소중하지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살게 되는 천국에서의 삶은 그것보다 더 큰 은혜가 되고 더 큰 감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그 모습이 단지 이 땅에서의 은혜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고 소망하는 그런 믿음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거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만나보다 더 맛있고 더 좋은 양식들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위해서 더 힘쓰고 애써야 하는 거죠. 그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면 이 땅에서 누리지 못하는 더 좋은 그런 하나님의 은혜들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이 땅에서 하나님이 아, 이렇게 은혜 주시는구나, 이렇게 하나님 함께 하시는구나, 아, 이렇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너무 좋다, 그래서 나는 영원히 이 땅에서 살아야지 <laughs> 이렇게 삶을 살아간다면 그것은 우리가 더 큰 은혜, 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더 놀라운 은혜들을 망각하고 잊어버리면서 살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고 우리 자녀들과 우리의 후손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그 은혜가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나라 들어갔을 때는요, 이 세상에서 느끼지 못했던, 누리지 못했던 더 놀라운 은혜들로 우리의 삶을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를 들어가서 살게 될 그날을 우리가 소망하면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떤 일을 하면서 살아가야 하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자녀들에게 알리는 일, 우리 자녀들을 믿음으로 세우는 일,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우는 일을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은 특별한 은혜를 허락해 주세요.
오늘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알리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 우리가 이 땅에서 사모하면서 살아가야 할 모습은 이 땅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결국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우리의 삶이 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게 해달라고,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그렇게 다 같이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을 주님 감사드립니다.